자, 함께하는 새벽 넷째 날, 우리가 오늘 치유받고 싶은 것은 첫째 날은 우리의 생각, 둘째 날은 우리의 마음, 셋째 날은 우리의 신앙, 그리고 넷째 날 주님께 치유받고 싶은 것은 바로 우리의 환경입니다. 자, 여러분 7절이 아주 의미심장하죠. 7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땅에 비가 내리지 아니하므로 얼마 후에 그 시내가 마르니라. 한마디로 말하면 땅에 비가 내려야 여러분 우리가 삶이 풍부해지고 풍성해집니다. 물이 있어야 살고 비가 있어야 여러분 우리의 삶과 터전과 우리의 심령에도 이런 행복이 찾아옵니다. 그런데 7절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무엇이냐? 바로 말라버렸다라는 것입니다. 환경에 궁핍이 찾아왔습니다. 우리의 가정에 또 나의 삶에 궁핍이 찾아와서 말라버렸다는 것이죠. 이 말라버린 이 환경 답답하시죠, 여러분들도? <laughs> 여러분도 이 극복하고 싶은 환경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환경을 어떻게 하면 극복이 되는 것일까? 최근 우리나라에 쏟아지고 있는 수많은 신간들과 책들은 우리가 열심히 살면 환경이 바뀐다라고 조언을 해줍니다. 예, 열심히 살아야 하는 거 맞습니다. 성실하고 정직하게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성실하고 정직하고 우리가 열심히 산다고 해서 우리의 삶과 환경이 변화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 세 가지를 모두 다 실제로 하고 있고 해봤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왜 우리의 삶은 변하지 않고 환경이 바뀌지 않는 것일까?
여러분, 우리가 주목해야 될 우리의 삶의 치유의 시작은 8절에 있습니다. 8절 이렇게 되어 있죠. 누구의 말씀이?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결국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핵심이 어디에 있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여러분 9절에 보십시오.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너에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 엘리야도 보고 있지만 사르밧에 있는 과부, 이방인의 땅입니다. 두로와 시돈에 있는 전혀 이스라엘 사람들과 상관없는 땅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런데 이 양쪽의 모든 것을 다 보고 계세요. 우리는 내 생활만 보고 있죠. 왜냐하면 그것은 우리의 능력이에요. 사실 우리의 생활도 우리가 다 파악하거나 보지 못하고 사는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생활과 삶을 다 아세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소개한 이 가정은 여기는 본문에서 이제 홀로 된 여성 나오는데, 홀로 된 여성에게 명령하였고 너에게 음식을 줄 것이다 라고 엘리야에게 소개를 해 주었어요. 자, 엘리야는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서 어떤 좀 부자, 나를 풍성하게 먹일 수 있는, 혹은 나를 좀 잘 보호해 줄 수 있는 어떤 그곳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해 주시는구나. 한마디로 말하면 나를 복받게 할 사람으로 인도해 주시는구나. 나를 좀 도와줄 수 있는 사람으로 하나님 나를 붙여주셨구나. 이런 들뜬 마음을 가지고 지금 이 마른 시내에서 사르밧까지 열심히 갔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너무 잘 알아요. 하나님께서 예비한 가정은 풍성하고 넘치고 엘리야를 보호할 수 있는 가정이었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12절에 보십시오. 이 여성이 처한 상황은 어떤 상황이었냐면 하나님께 맹세하노니 12절, 나는 떡이 없다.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이 있을 뿐이다. 그런데 내가 지금 이렇게 나뭇가지를 주우러 나온 이유가 뭐냐면, 이거 떡 한 덩어리를 내가 나의 아들과 나누어 먹고 그 후에 내가 지금 죽으려고 했다. 자, 하나님께서 예비한 가정은 어떤 가정입니까? 예, 지금 <laughs> 먹을 것이 없어서 죽어가고 있는 가정. 그리고 이 가정도 시내가 말라버린 가정, 기름통이 말라버린 가정, 곡식의 통이 말라버린 가정이었단 말이에요. 여러분, 어떻게 이 가정이 엘리야를 도울 수 있겠어요? 그죠? 도울 수 없어요. 이 가정은 너무 슬픈 가정이에요. 너무 힘든 가정이에요. 너무 괴로운 가정이에요. 어떤 부모가 자녀에게 마지막 떡을 주고 죽겠다고 하는 심정으로 살고 있겠어요? 그러고 싶은 부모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이제 그 너무너무 어려운 상황, 여러분, 이 상황은 엘리야만, 사르밧에 있는 이 과부, 이 홀로 된 여성에게만 일어난 일이 아니에요. 모든 사람이 지금 다 똑같이 물이 말라버린 상황이 됐단 말이에요. 모든 사람에게 다 똑같이 비가 내리지 않았어요. 이해가 되십니까? 특정한 한 가정에 일어난 일이 아니에요. 모두가, 우리 여러분 지금도 코로나 상황도 어쩌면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 모두가 지금 한 명도 예외 없이 다 똑같은 위험에 처해 있어요. 자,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자, 먹을 것이 없어서 홀로 된 엘리야와 먹을 것이 없어서 죽으려고 하는 홀로 된 여성과 그의 아들, 여러분 <laughs> 참 죄송한 표현입니다만 둘 다 지지리도 복도 없는 사람들. 여러분, 이 사르밧에 있는 이 여인의 입장에서는 만약 하나님께서 나를 치유해주고 우리 가정을 바꿔주고 싶다면 누구를 보내줘야 돼요? 사실은 부자를 보내줘야 돼요. 그렇지 않습니까? 좀 풍성한 사람, 넘치는 사람, 인정 많은 사람, 보아스 같은 사람 보내줘서 여러분 도움을 받아야 여러분 이 가정이 조금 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맞죠? 그렇죠, 정경수 집사님? 그래야 좀 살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야 내가 도움을 좀 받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여러분 두 가정 다 어떤 가정? <laughs> 참 지지리도 복도 없는 가정들, 참 어려운 가정들. 우리도 마찬가지죠. 지금 누가 좀 재정이 풍성해서 좀 누가 넘쳐서 나눠주고 구워주고 빌려주는 사람이 있다면 우리가 의지할 수 있을 텐데 그렇지가 못하는 상황. 그래서 다들 어려운 상황, 우리의 환경들. 자, 이럴 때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드라마틱하게 일하신지를 보십시오. 13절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십니다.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너희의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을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나에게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너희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하나님께서 우리의 환경을 치유하는 솔루션, 우리의 환경을 바꾸어가는 하나님의 방식이 있어요. 하나님은 많은 물주, 많은 재정을 가진 사람이 우리를 도와주는 방식, 선의를 베푸는 방식으로 우리의 삶과 환경을 바꾸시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께서 바꾸시는 방식은 무엇이냐면, 여러분 8절에서 보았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그 말씀을 전달해주고 그 말씀이 어떻게 되느냐, 그 말씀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요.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일하는 방식을 보십시오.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모두에게, 서로에게 엘리야이고 우리 서로에게 지금 홀로 된 여성들이에요. 우리는 다 힘들어요. 다 어려워요. 다 배가 고파요. 혹은 너무 빠져나올 수 있는 트랩에 지금 환경에 갇혀 있거나 헤쳐나갈 수 있는 어려움에 지금 갇혀 있어요. 혹은 정말 내가 이 문제를, 혹은 우리 가정의 이 문제는 이것만은 꼭 바꿔줬으면 좋겠다라는 환경적인 도전이 있는데 이게 되지 않아요. 왜 되지 않느냐? 여러분, 우리는 지금 우리가 구하는 방식이 어쩌면 틀렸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내가 원하는 것은 예를 들어서 우리 집이 지금 초간상간이어서 다 쓰러져 가고 있어요. 이 초간상간이 이 집을 우리가 살려낼 수 있는 방법이, 예를 드는 겁니다. 아, 내가 여유 자금이 조금 생기면 집을 조금씩 고쳐나갈지, 고쳐나가는 것도 방법이죠. 아니면 갑자기 우리 자녀들이 뭐 승진을 한다든지 잘 돼서 갑자기 환경을 급격하게 바꿀 수도 있겠죠. 혹은 로또를 맞아서 우리가 내 재량으로 뭘 해볼 수도 있겠죠. 자, 언급했던 이런 방식들은 우리가 원하는 방식이에요. 사실은 우리가 원하는 기적이라고 생각하는 방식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엘리야를 만나게 하거나 그렇게 사르밧의 너무너무 괴로운 가정을 도와주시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누구에게 임해요? 나에게 임해요. 나에게 임한 말씀은요, 어떤 말씀이냐면, 엘리야야, 준열이야, 너 지금 어렵지? 너 힘들지? 지금 너 배고파 죽겠지? 너 배고파 죽겠으면 너 내가 시키는 대로 어떤 가정을 만나라. 어떤 가정을, 그 가정이 너를 도와줄 것이다. 그런데 그 가정은 부자이거나 부유하거나 선의를 가지고 있는 가정이 아니고 이제 먹고 죽을 것이 없어서 죽으려고 하는 가정. 그런데 그 가정에게 하나님께서 하고 싶은 게 무엇인가를 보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이라는 방식은요, 하나님은, 여러분, 우리는 우리 이 문제, 이 환경을 바꾸고 싶어 하지만 하나님은요, 나를 통하여 다른 사람의 환경을 바꾸고 싶어요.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여러분, 이거 너무 복을 받는, 여러분 너무너무 중요한 이야기예요. 자, 여러분, 하나님은요, 나를 바꾸고 싶잖아요. 그러면요, 하나님은 나에게 말씀하시고요, 다른 사람을 말씀하도록 나를 보내서 그 사람을 돌보고 그 사람을 살릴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도록 하세요. 여러분, 뿐만 아니라 우리가 사르밧에 있는 홀로 된 어려움 중에 진짜 먹고 죽으려는 상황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보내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많은 재물을 가지고 나를 찾아와 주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오는 사람이 나를 살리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나를 살리는, 우리 가정을 살리는 사람이 누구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오는 사람이에요. 이거 여러분 또 여기서 순간 오해해가지고, 아, 그럼 목회자인가 보다. 여러분, 목회자가 아니에요. 우리 모두가 서로에게 엘리야이고 우리가 모두가 서로에게 사르밧의 여성들이란 말이에요, 지금. 그래서 내가 살고자 하는 자는 반드시 죽습니다. 그 사람은 하나님의 도움을 받지 못해요.
여러분, 내가 살고자 하는 자는 반드시 죽게 돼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일하는 방식은요, 나를 살리는 방식은 나를 통하여 다른 사람을 살려요. 그러면요, 하나님은요, 그 사람을 통하여 나를 또 살리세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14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린 날까지 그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엘리야가 지금 하나님으로부터 음성을 들어요. 어떤 음성? 이 가정에 있는 이 어려움, 이 환경의 어려움을 순종하면, 내가 주는 이 계시와 메시지 앞에 순종하면 내가 이 가정에 필요한 것을, 그 환경을 누가 바꿔준다고요? 하나님이 바꿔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사람이 바꾸는 게 아닙니다. 지금 엘리야가 바꾸는 게 아니에요. 사르밧의 홀로된 여성이 바꾸는 게 아니에요. 이걸 바꾸는 사람이 누구냐? 하나님께서 바꿔요. 그런데 하나님 어떻게 바꾸시냐? 나를 통하여 다른 사람을 바꿔요. 다른 사람을 통하여 나를 바꾸신다고요. 여러분, 그래서요, 처음 교회를 생각해 보세요. 이 지상에 처음 교회가 세워졌을 때, 우리가 소위 말하는 초대교회가 세워졌을 때 일어났던 가장 첫 번째 변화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물질이 소통되는 것이었어요. 물질이 소통돼요. 이게 여러분, 물질이 소통된다는 말은 여러분 내가 욕심이 없어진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 평생의 삶을 사는 동안 내 입에 뭐 들어갈 것이 없는데 왜 남의 입에 넣을 것을 줍니까? 이건 불가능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뭐냐면, 여러분 이 하나님 일하는 방식이요, 성령 강림 사건을 통해서 깨달아져 버리는 거예요. 오, 하나님이 나를 살리려고 저 사람을 버렸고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저 사람을 살리는구나라는 이 사실이요, 성령이 강림하시면요 깨달아져 버려요. 그래서 무슨 일이 나냐면, 아, 내가 살고 싶으면 누구를 살려야 돼? 저 사람을 살려야 되는 거야. 저 사람을 살려야 누가 살아? 내가 사는 거야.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은요, 오늘 또 지금도 우리의 환경을 고치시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하나님 자녀들에게 아끼시겠어요? 그러나 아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 그 방식을 이해를 못하는 것뿐이에요. 그래서요, 정말 우리의 환경을 바꾸시고 싶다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이냐? 남을 살리는 거예요. 남을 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은요, 명령이 아니고 우리에게 복을 주는 하나님의 복의 통로예요. 복의 통로. 사랑하는 우리 성만 가족 여러분, 우리의 환경을 오늘 이 아침에 바꾸도록 요청하고 기도할 겁니다. 그런데요, 하나님 나를 좀 도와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여러분의 환경을 바꾸고 싶고 삶을 개선하고 싶다면 하나님, 내가 도울 자가 누구입니까? 라고 물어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요, 산상설교하시면서 내가 다 줄 것이다. 야, 하늘의 새도 주고 들에 핀 백합화도 다 살려내는데 내가 너희에게 주지 못할 게 없어. 그런데 너희가 먼저 구해야 될 게 있어. 그게 뭐예요? 그의 나라와 그의 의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한다는 게 말이 도대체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여러분, 이 말은요, 형이상학적인 말이 아니에요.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이 지은 너의 형제들을 돌아보아라. 네가 필요한 것을 나도 안다. 그렇지만 네가 사는 방식은, 내가 너희를 고치는 방식은, 너희의 삶을 바꿔가는 방식은 내가 너를 고치는 게 아니라 네가 그 사람들을 통하여서 혹은 그 사람들을 통하여서 너를 고칠 것이다. 그러니까 너는 항상 너의 삶을 바꾸고 싶고 너의 삶을 변화시키고 싶다면 어떻게 하라고? 너의 형제와 자매들을 사랑하고 돌보고 아껴주고 먹이고 입혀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것이 원리입니다. 이것이 비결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소위 말해서 우리가 생각할 때 사랑이 넘치는 교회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사랑이 넘치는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잘 나누어 먹는 교회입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잘 나누어 먹으면 사랑이 넘칩니다. 아무리 입으로요, 아우 사랑한다 백날 얘기해 보세요. 떡 하나 안 나눠 먹잖아요. 사랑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laughs> 여러분, 이건 진리입니다. 진리예요. 여러분, 떡을 나누어 먹어야 사랑이 있어요. 그래서요, 여러분, 교회들도 자기 교회들이 행복하다고 사랑이 넘치는 교회라고 말하는 교회의 특징은요, 먹을 것이 많은 교회예요. 자주 나누어 먹고, 여러분, 이웃지간에 형제지간에 교회 공동체원들끼리 서로서로 나누어 먹는 교회, 그곳이 사랑이 많은 교회예요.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결국은요, 내 환경을 바꾸고 싶은 것은요, 내 환경을 바꾸고 싶다면 지금 내 문제를 가지고 씨름하지 마시고 주위의 사람들이 내 문제를 가지고 씨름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정경수 집사님이 내가 복을 받고 내가 물질의 복을 받고 싶다, 하나님 내게 복을 주옵소서. 하나님 기도 잘 안 들어줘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느냐? 정경수 집사님이 뭘 하면 되냐면 많은 사람들이 내 기도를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아이고 권사님, 나 요런 기도 제목이 있는데 요 떡 하나 드시고 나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laughs> 아이고 장로님, 나 요러 지금 요런 상황인데 요 떡 하나 드시고 나 기도해 주세요. 아니, 이제 서로 떡 나눠 먹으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지금 뭔 말인지 아시겠죠? 우리 모두는 다 어려워요 지금. 그런데 우리의 모든 상황을 바꾸는 하나님의 힘은 어디에 있다고요? 서로에게 있어요. 서로에게. 나를 위해 기도하게 만들어야 돼요. 하나님은요, 내 기도는 잘 안 듣는데요, 남이 나를 위해서 하는 기도는요 진짜 잘 들어주세요. 그런데 우리가 이 비결을 자꾸 잊어버려요. 그래서 기도할 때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기도하는 기도의 90%는 누굴 위해 기도예요? 나를 위한 기도예요. 그러니 여러분 기도의 응답은 10%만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 모든 기도의 에너지가 어디로 가야 되냐면 남을 위한 기도가 90%, 내 기도 10% 하면요, 90%는 반드시 응답받게 돼 있어요. 이거요, 이걸 어떻게 더 설명해야 되겠어요? 그런데 우리는 어리석어서요. 마귀는 우리를 속여요. 기도할 때도 우리를 속여요. 야, 네가 지금 어렵게 되겠는데, 너 지금 떡 만들어 먹고 죽게 생겼는데 네가 지금 남 걱정할 때야 지금? 네 자식이 지금 이렇게 생겼는데 네가 남네 집 자식 걱정할 때야? 이 바보야? 이 바보야? 뭐 이런 노래도 있더라고. 아니라고요, 아니요. 하나님 나라는요, 어디서부터 출발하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어디로 가냐면 나를 고치는 곳으로 아니라 어디를 고치는 곳으로요? 남을 고치는 곳으로. 사랑하는 우리 성만 가족 여러분, 여러분 나가면서 저한테 500원씩 내고 나가야 돼요 지금. 여러분 인생을 바꿀 비결을 여러분에게 지금 제공을 해드렸어요. 사랑하는 우리 성만 가족 여러분, 기도를 바꾸십시오. 여러분의 소원을 바꾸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어디로 가야 할지 고민하십시오. 여러분, 지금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이 서로서로에게 엘리야이고 서로서로에게 사르밧에 홀로 된 여성들이에요. 우리 지금 다 너무 힘들어요. 경제적으로도 어렵지만 여러분 바꾸고 싶은 환경들이 있어요. 여러분 가정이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가지고 있었던 고민이 있고 핍절이 있고, 여러분 지금 내가 바꾸고 싶은 것들이 있어요. 그걸 바꾸려고 하십니까? 오늘부터 기도를 바꾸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이 필요한 곳으로 가십시오. 여러분, 그 사람들을 통하여, 못난이 같은 사람들, 부족한 사람들, 먹고 죽으려고 하는 사람들을 통하여 여러분 우리의 삶은 바뀌고 변화되어지고, 우리의 기름통은 누가 채우시느냐? 하나님이 채우시고, 우리의 떡반죽은 하나님이 채우시고, 하나님이 보내시는 메시아를 통하여, 하나님이 보내시는 계시를 통하여, 하나님이 보내시는 사람을 통하여 우리의 환경이 바뀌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원리예요. 이 원리를 여러분 이 고난주간에 붙잡는다면 여러분 오늘부터 우리의 삶은 바뀌게 되어 있어요. 오늘부터 하나님의 일하기 시작하세요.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는 같이 기도할 때, 아버지, 내가 기도하고 내가 도와줘야 될 사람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것을 볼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여러분 다른 곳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하고 있는 이 믿음의 형제들, 여러분 우리는 형편과 사정을 너무 잘 압니다. 네, 알아요. 어떤 권사님이 기도하고 있는 기도 제목, 여러분 우리 그 사람에게 듣지 않았어도 알아요. 지나가며 눈에 밟히는 그 기도의 제목들 우리 알아요. 그런데 우리가 내 문제가 너무 급하다고 생각해서 무시해버렸어요. 아니에요. 그것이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기도예요. 시간 같이 기도합시다. 기도할 때에 주님은 나를 고치시고 우리 가정을 고치시고 내 환경을 고치시기를 원하시는데 그 고치는 방법이, 아하, 내가 남을 위하여 기도할 때, 내가 남을 도와줄 때, 내가 남을 위하여 쓰임받을 때라는 사실을 오늘 깨닫게 하셨어요. 주여, 내 기도가 바뀌고 내 방향이 바뀌고 나의 섬김이 바뀌고 나의 사랑이 바뀔 수 있도록 인도하여 달라고. 그래서 하나님의 치유, 하나님의 우리 내 가정, 내 환경을 바꿔주시는 그 치유를 경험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